구약성경 사무엘상 9장 3절에서 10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3절에서 10절. 교독하실 때 여러분이 짝수절 읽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하겠습니다. 3절 제가 읽을게요. 9장 3절. <clears throat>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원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10절 같이 읽어요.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사울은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는 사울왕의 왕이 되기 이전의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에는 왕의 제도가 없었어요. 여기는 왕의 제도가 없었을 때의 이스라엘의 사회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각 지도자들이 그 시대마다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백성들을 또 나라를 위해서 일을 했는데 그 시대를 사사시대라고 얘기해요. 사사시대. 사사는 왕은 아니지만 그 시대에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이 지도자를 세워서, 그러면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냐? 하나님이신 거예요. 예. 그래서 사사시대가 펼쳐지다가, 그럼 마지막 사사가 누굴까요? 마지막 사사. 예. 마지막 사사가 바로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이 이제 마지막 사사면서 또 그래서 하나님이 그 당시에 백성들이 우리도 왕을 주십시오. 우리도 왕의 제도를 갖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자꾸 하는 거죠. 왜냐하면 주변의 나라들이 다 왕의 제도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만 왕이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매일 이게 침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나 보다. 하나님이 결국은 그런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시죠. 들어주셔요. 그리고 이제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을 이제 지명하셔서 기름 부어 왕이 되게 하신다 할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지금 대통령을 하나 뽑는다 그러면은 그동안에 쭉 정치를 하고 또 사람들에게 인지도가 있고 또 실력이 있고 여러 가지 윤리적 도덕적인 거를 다 갖춘 사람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으로 뽑는 일이 이거 어려운 이슈예요. 보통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또 그런 사람들 후보자들이 쭉 있을 때 그 중에서도 또 누가 제일 대통령 국민들의 지지를 많이 받느냐. 요즘에 그래도 우리가 이제 민주화가 됐기 때문에 지금은 직선제란 말이죠. 국민들이 직접 대통령을 뽑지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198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간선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간선제예요. 그래서 장충체육관에 모여서 그 국민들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대통령을 뽑았어요. 그때는 막 90% 이상, 99%, 96% 막 이렇게 대통령이 당선이 됐었는데, 그게 이제 민주화가 되면서 직선제가 돼서 국민들이 뽑다 보니까 이게 더 치열해진 거죠. 더 치열해져요. 그래서 참 지도자를 뽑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스라엘의 어떤 왕의 제도가 있었던 상황도 아니고, 그때 하나님이 누구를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는 게 참 중요한 건데, 그때에 하나님이 이제 사울을 지명하신다. 사울이라는 사람을. 왜 사울이었을까? 근데 우리가 사울의 일대기를 알지 않습니까? 참 사울이 하나님에게 지명당할 때까지, 왕이 되기 전까지는 정말 괜찮은 사람인 거예요. 정말 괜찮은 사람인 거예요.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성령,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성령 충만함을 입고 인격적으로나 그 마음으로나 이런 게 너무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두드러지게 뛰어난 사람. 인물도 좋고, 어? 하나님이 사울을 지명하셨어. 오늘은 그가 나중에 이후에 왕이 되고 변질되어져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타락하는, 그러다가 결국은 망하는 자가 되었지만, 오늘은 그 뒷얘기가 아니고 왜 하나님에게 이 사울이 지명당하고 하나님의 눈에 들고 이스라엘의 왕까지 될 수 있었느냐 하는 그 부분을 봤을 때 그 마음이 참 아름다웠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어떤 것이었느냐 하면 그게 이제 오늘 읽은 내용이거든요. 사울의 아버지가 키우던 암나귀가 이제 집을 나가서 암나귀를 잃어버린 거예요. 당시에는 이 집에서 키우는 가축들이 굉장히 귀합니다. 굉장히 귀하게, 마치 재산이죠, 재산. 어저께 그 어떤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저 네팔의 산악지대, 잉카 제국에 있던 그 아주 그 산악지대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이제 거기에 그 낭떠러지 같은 길에 운전을 하면서 물건들을 배달하고 하는 이제 그런 이 길거리에 있는 닭이 있는데, 닭들이 있는데 이 닭을 한 마리 치면 우리는 그 닭값만 물어주면 되잖아요. 닭값을 물어주면 되는데 저 닭을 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기사가. 왜 그러냐면 저 닭은 앞으로도 알들을 많이 낳고 또 병아리들도 많이 부화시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닭을 한 마리 치면 우리나라 그 돈으로 트럭을 운전해서 2박 3일, 3박 4일 그 낭떠러지 길을 통과해서 한번 배달해도 뭐 우리나라 돈으로 20만 원 정도, 뭐 30만 원 정도 돈을 받는데 그 닭을 한 마리를 치면은 15만 원인가 20만 원을 배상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사람들은 이제 그런 걸 귀하게 여기는 거란 말이죠. 가치를 두게. 마찬가지예요. 이때도 암나귀를 잃어버렸는데 그 아버지의 마음이 보통 상심이 된 게 아니에요. 그거를 사울이 이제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 암나귀를 찾아 나서는 거죠. 사환을 데리고. 그런데 사흘 동안을 찾아 나섰는데 암나귀를 못 찾습니다. 당시에는 숙박시설도 없었고 또 가지고 갔던 음식물도 이제 거의 다 떨어져 갖고 노숙을 해야 되고. 하지만 아버지의 그 상심된 마음을 헤아리는 아들, 그리고 또 길을 잃어버리고 두려움에 방황하는 그 암나귀의 그 두려움에 대한, 암나귀의 안위에 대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가지고 이 사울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사흘 동안 이 나귀를 찾아 헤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이 정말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순수한 거예요. 도저히 이제 찾을 수가 없으니까 사울이 지나고 난 다음에 아버지가 이제 또 돌아오지 않는 그 아들을 걱정할까 염려가 돼서 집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때 사환이 같이 함께 했던 종입니다. 사환이 사울에게 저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돌아가지 말고 가까운 곳에 선지자가 있으니, 예언자가 있으니 가서 좀 한번 물어보고 한 번 더 찾아보면 어떻겠느냐, 이런 제안을 하는 겁니다. 이제 사울이 그 사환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도 괜찮겠다. 여러분 보세요. 이 사울이 자기와 자기의 그 종이었지만 그 종의 말 한마디도 가볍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것들 우리가 다 복합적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마음, 또 그 잃어버린 짐승의 안위를 염려하는 마음, 또 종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는 마음. 여러분, 사흘 동안 이 정도면은 사울도 지치고 그렇지 않습니까? 짜증도 나지 않겠습니까? 조바심도 나고 허탈감도 있고. 그런데 그 사환의 얘기를 귀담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주의 종을 찾아가서 물어야 되는데 뭔가 좀 선물을 좀 드리고 답례를 하고 가야 될 텐데 가지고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다 떨어졌어요. 아무것도 없다 얘기했더니 사환이 자기에게 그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이것이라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아주 작은 것까지도 헤아릴 수 있는 섬세한 사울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른 여러 가지의 물론 그의 신앙적인 또 영적인 어떤 지도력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보셨지만, 이런 하나님은 사울의 이런 그 섬세한 그리고 깊은 마음속에 있는 아름다운 마음들을 보셨기 때문에 그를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선택하는 그런 아주 좋은 점수를 주시게 된 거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요청되는 마음이 바로 변질되기 이전에 이런 사울과 같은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좀 더 우리가 헤아릴 수 있고 같이 염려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마음들, 이게 우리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데 합당한 성도들의 마음이다. 하지만 우리 요즘 시대는 너무 자기 위주의 삶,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 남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자기중심적인 삶만 가지고 산다. 다른 사람 이야기를 무시하고. 여러분, 이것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사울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그 기준이 어떤 것이냐, 하나님의 기준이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하루 조금 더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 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의 형편과 다른 사람들의 그런 아픔들에 대해서, 걱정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돌아봐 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실천됐으면 좋겠다. 그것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이기 때문이다. 오늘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주님의 영광 되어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좀 더 순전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아름답게 또 장식해 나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